감사합니다. 먼저 에벤에셀 찬양 선교방송 찬양방송 1주년 축하 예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또 새벽별 빛나는 새벽별 교회 크게 부흥발전되기를 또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저는 기도 모든 거 다 생략하고 바로 말씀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말씀은 계시록 22장 1절로 5절입니다. 제목은 천국의 영광. 자, 초대교회 2000년 전에 초대교회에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어떤 어머니가 어린 아들이 기독교인이라는 이유로 로마 원형극장에 던져졌습니다. 잠시 뒤에 문이 열리고 굶주린 사자들이 으르렁 거리면서 달려오기 시작했습니다. 어린아이는 무서워서 울부짖으며 엄마 품에 꼭 안겨서 울면서 엄마 무서워요. 어머니는 아들을 꼭 안고 위로합니다. 얘야, 눈을 꼭 감고 조금만 참아라. 그러면은 곧 눈앞이 환하게 밝아올 것이란다. 이러한 사건들은 초대교회 순교 역사를 보면은 드물지 않게 찾아볼 수 있는 이야기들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핍박을 받아 감옥에 끌려가면서도 또 매를 맞으면서도 심지어 사자굴 속으로 던져지면서도 기뻐하고 또 기뻐했습니다. 이는 마음속에 천국에 대한 소망이 충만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천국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거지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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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을 바라보고 사람을 바라보면 뭐가 만족하겠습니까? <laughs> 할렐루야.
아멘.
때가 되면은 육신의 장막은 누구든지 벗어집니다. 새 예루살렘성 천국에 입성하는 영광이 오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의 모든 사역의 초점을 천국에 맞추고 있었고 이를 자신의 사역에 대한 모든 보상과 영광과 명예를 받을 장소로 천국을 소망하고 있었습니다. 그 유명한 사도 바울. 그래서 사도 바울은 생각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좋게 비교할 수 없도다. 로마서 8장 18절 말씀. 이렇게 말하면서 자신의 시민권은 이제 천국에 있으며 자신의 삶은 천국을 향하여 가는 나그네에 불과하다고 고백했습니다.
우리도 바울처럼 초대교인들처럼 삶의 초점이 천국에 맞추어져야 합니다.
아멘.
이 세상에 대한 집착이나 이 세상에 썩어질 영광 때문에 우리의 영안이 가리워져서 하늘에 대한 소망이 식어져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장차 누릴 천국에서의 삶이 어떤 것인지를 함께 잠깐 은혜를 나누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생명수를 마시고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는 겁니다. 하늘나라 가면은 1절과 2절에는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의 강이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나와서 길 가운데로 흐르는 장면을 묘사해주고 있습니다. 이는 천국이 생명으로 가득 찬 곳이라는 사실과 더불어 그 생명이 하나님과 어린 양으로부터 흘러나오는 것임을 알려주는 겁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는 성도들이 장차 천국에서 누릴 내세의 삶이 얼마나 귀하고 복된 것인가를 능히 짐작할 수 있습니다. 또 2절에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어 12가지 열매를 맺되 달마다 맺혔더라 고 했습니다. 이는 일찍이 선지자 에스겔이 보았던 거룩한 성전과 피, 땅의 환상과 그 맥을 같이 하는 겁니다. 에스겔 47장 12절에 이는 천국에는 우리에게 필요를 채워줄 모든 것들이 실로 풍성하게 공급될 뿐만 아니라 이를 누구나 마음껏 누릴 자유와 행복이 보장되어 있음을 나타내 주는 겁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세상 거는 먹어도 먹어도 부족해요. 마셔도 마셔도 부족한 겁니다. 그러나 하늘나라는 모든 것이 풍요롭습니다. 그러므로 천국에 입성하는 성도들은 하나님과 더불어 영원한 생명을 누리고 차별 없는 풍요의 삶을 누리게 되는 영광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주님과 죽음과 저주의 염려가 영원히 사라집니다. 어디가 죽음이 사라지고 저주가 사라진다고요? 장 집사님?
천국.
아멘! <laughs> 할렐루야! 아멘! 우리 장 집사님은 영특해. <laughs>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이 세상은 죽음과 저주의 공포로 가득 차 있습니다. 죽음은 죄의 문제를 일으킨 사탄이 인간에게 가져다 준 최대의 비극으로서 우리 인간들이 짊어져야 할 최고의 고통이었습니다. 이 땅에서는 누구도 이 죽음의 문제를 피할 수는 없습니다. 사람들은 예로부터 죽음을 피해보고자 갖은 수단과 방법을 강구하였지만 허사였습니다. 죽음을 피할 수는 없었습니다. 진시황의 불로초 역시 허사였습니다. 천국은 저주로 인해 애통하는 것, 곡하는 것, 아픈 것, 슬픔, 절망, 사망이 없는 곳입니다. 천국은 참된 평화와 안식, 영원한 기쁨만이 가득 찬 영원한 진선미의 세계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세 번째, 우주적 스케일의 왕권을 누리게 됩니다.
아멘.
5절에 저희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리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천국의 성도들은 위로는 하나님을 섬기며 아래로는 만물을 다스리는 그야말로 우주적 스케일의 왕권을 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서 분봉왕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 다음에. 다시 말씀드리면 천국에 입성한 성도들은 그리스도와 함께 천하 만국을 다스리는 우주의 스케일의 왕권을 권세로 받게 되는 영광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결론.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이 세상에서의 번영과 형통을 누리고 위로받기를 원하며 살아갑니다. 또 더 높은 자리에 오르기 위해서 몸부림을 칩니다. 그러나 예수 믿는 우리는 이런 것에 매이거나 이런 것에 연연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물론 세상에서도 잘 되는 것은 좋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땅에서 받는 것은 유한하고 불완전하고 변질되기 쉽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도 영광스러운 천국, 영원한 것을 사모해야 하는 겁니다. 이는 이 땅에서 찾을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천국에서만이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들이여, 모두가 이러한 소망을 가지고 끝까지 믿음으로 나가며 믿음을 잘 지키며 주님이 재림하실 때에 주님의 약속하신 천국의 영광과 축복을 온전히 누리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할렐루야!